제가 31일 날 한국인 분들이 많이 가시는 그 오리 스테이크로 유명한 레스토랑 르 뿌띠막쉐에서 가방을 통째로 도둑 맞아 버렸어요. 제가 방심하고 있다가 진짜 원래 그런 짓을 하면 안 되는데 제가 가방을 제 옆자리에다가 잠깐 놨어요. 음식 나오니까 막 사진 찍고 그러고 잠깐 있다가 다시 계산을 하려고 보니까 아, 가방이 통째로 없어졌더라고요. 정말. 하지만 사실 파리에서 살면서 뭐 이 정도 각오도 안 하고 살진 않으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되게 덜렁거리는 스타일인데 지금까지 진짜 소매치기도 한번 안 겪어본 게 저는 내심 신기하다고 생각했을 정도였거든요. 그래서 가방을 도둑 맞은 것 자체는 그렇게 크게 <laughs> 슬프다. 이게 크게 놀랄 일이 아니라니. 네, 크게 놀라지는 않았었어요. 그냥 빨리 이제 안에 뭐 있는지 체크하고 다시 뒷감당 하려면 이제 재발급 받고 뭐 이런 걸 해야겠다 그런 생각만 했죠. 그래서 그 직원분이 뭐 경찰을 부를 거냐 막 도움을 주려고 했는데 그냥 그것도 됐다 그랬어요. 왜냐면 뭐 경찰이 온다고 해서 뭐 찾아주는 것도 <laughs> 아니니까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결과적으로 경찰서는 가야 됐다. 체류증을 새로 재발급 받기 위해서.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죠. 그 가방을 도둑 맞았을 때까지만 해도 기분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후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정말 프랑스에 질려버렸다. 핸드폰은 사실 <clears throat> 잃어버린 바로 다음날 1일날 바로 샀는데 결과적으로 프랑스에 아주 끝내주는 합리적인 일처리 때문에 지금 와서야 핸드폰을 받았어요. 유심도 다 되고. 아, 이 나이 먹고 울 뻔했잖아요, 진짜. 프랑스의 이 비논리적인 시스템이 정말 사람을 이렇게 미치게 하는구나. 비 온다. 아, 진짜 너무 어이없네. 방금 카드 재발급 받았는데 받자마자 카드를 이거 activate를 시키려면 돈을 한번 카드로 빼래요. 그 ATM 기계로. 그래서 갔는데 비밀번호가 안 먹히는 거예요. 그래서 잘못 눌렀나? 이러고 다시 시도를 했는데 카드가 또 막힌 거예요. 그래서 또 이제 기다려 물어보니까 이게 웃긴 게 카드 비밀번호를 바꿨대요. 새 카드를 발급해주면서. 그러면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카드 우리한테 주던 직원이. 근데 쥐뿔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서 카드 active 하라고 하니까 나는 바로 가서 저는 당연히 코드를 눌렀죠. 왜냐면 원래 이런 게 한국이랑 다르게 여기서는 은행에서 카드 신청하면 카드도 카드대로 우편으로 오고 비밀번호는 비밀번호대로 또 따로 우편으로 와요. 우리가 마음대로 설정하는 게 아니라 지들이 정한 번호를 우리한테 보내준단 말이에요. 당연히 직원이 말을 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. 그 말을 안 해주니까 나는 옛날 비밀번호를 쳤고 그걸 3번 쳤더니 그게 막혀서 그래서 카드가 결국에 새로 받은 카드가 무용지물이 됐어요. 그래서 또 새 카드를 신청하고 지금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또 다시 일주일 정도 기다려서 카드가 재발급되면 저 은행 지점에 가서 카드를 새로 받고 또 집에 비밀번호가 오는 것도 기다려야 되고 그 다음에서야 카드를 쓸 수 있게 됐답니다. 그러면 아유 12월 되겠네 진짜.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교통카드도 만들다가 내가 울 일이야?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. 은행도 이거 까짓거 재발급 받는 거. 심지어 지금도 일주일 기다려서 받은 거야 카드를. 그러니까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불평하지 않는단 말이에요. 뭐 카드 재발급 하는데 일주일이 걸려, 뭐 열흘이 걸려, 재수 없으면 2주도 걸려. 만약에 재수 없어서 우편을 못 받을 수도 있어. 아, 다 오케이. 근데 그냥 비밀번호 새로 도착할 거다. 왜냐면 비밀번호가 리셋될 거라는 정보는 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게 내가 많은 걸 바라는 거냐고. 하여튼 이 카드는 그래서 오자마자 쓰레기죠 뭐. 이 카드 괜히 낭비하는 거잖아. 이거 gaspille다. 아, 진짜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도대체가 가방 한번 도둑 맞은 거 다시 원상복귀 시키는 게 아, 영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요. 진짜. 지금 또 체류증도 보통 난리가 아닌데 아, 그거는 진짜 프로젝트 수준이라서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. <laughs> 진짜. 생돈 제법 날리게 생겼어. 진짜 진짜 다행인 게 집 열쇠 없었던 거. 가방에. 집 열쇠가 있었으면요, 제가 문짝을 갈아줘야 됐을 수도 있어요. 우리 집 문짝을. 그나마 우리 집 키는 전자키가 아니라 아날로그 키인데 문짝 갈아주고 그건 진짜 견적 내면은 최소 1,000유로야.
근데 다행히 제가 열쇠를 집에다 놓고 가서 열쇠까지는 안 잃어버렸답니다. 아휴, 하여튼 항상 파리에서는 자기 소지품을 잘 관리해야 한다는 원래도 알고 있었던 자명한 사실이지만 그렇네요. 잃어버려서 슬픈 거는 슬픈 것도 아니에요. 이 원상복귀를 위해 쏟아야 되는 에너지와 스트레스가 정말 문제랍니다. 핸드폰 안에 사진? 아씨, 그까이 거 잃어버린 거 아무것도 아니야, 진짜. 그렇습니다. 거의 다 소스가 된 것 같아요. KFC에서 먼저 사왔어요. 치킨을 세팅을 해놓고 여기다가 저 소스를 부으면 김피탕이 되지 않을까. 이번에 한국 가서 먹고 싶은 걸 다 먹었는데 유일하게 못 먹은 게 김피탕이었거든요. 그게 은근히 하는 데가 많지 않더라고요. 그렇게 아직 막 찾기 쉬운 메뉴는 아닌가 봐요. 오케이, 오케이. 김치를 반만 넣었거든. 혹시 몰라서. 이거는 피클 미리 잘라주고 이렇게. 올랄랄라. 그럴싸한데? 이게 김피탕이지. 어디 보자. 한번 먹어봐야지. 올랄랄랄라. 어우. 감튀 치워. 근데 아무래도 닭고기라서.